남쪽으로 내달려온 산줄기들조차 마침내 발길을 멈춰서는 곳. 이곳에 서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이 땅 한반도의 남쪽 끝을 마주하게 됩니다. 해남 땅끝마을입니다. 땅끝을 에두르며 이어지는 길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 봅니다.
이게 지금 땅끝 토말탑으로 가는 길입니다. 토말탑으로 가는 길인데 바닷가 해안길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모노레일을 타고 많이 올라가는데 저는 이제 이 길을 자주 이용을 합니다. 이 옆에 바로, 바로 이제 바다가 있죠. 그래서 바닷소리, 파도소리, 아, 소리 좋다. 이렇게 내내 파도 소리가 동행하는 그런 길입니다.
땅끝 희망봉이라 불리는 갈두산. 이곳에서 비로소 끝은 또 다른 시작임을 깨닫게 됩니다.
희망의 시작, 첫 땅. 북위 삼십사 도 십칠 분 삼십이 초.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 땅끝 해남. 항상 새롭게 뭔가를 시작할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 항상 해남 오면 새롭고 늘 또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오게 되죠. 모든 길의 출발점이자 시작 지점인 여기 땅끝에서 여행은 시작이 된다.
대한민국 걷기 여행의 시작점으로 자리매김한 땅끝 해남. 굽이굽이 흐르는 길 위에서 피어나는 이야기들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곳. 해남에서 찾은 색다른 여행길로 떠나봅니다. 천천히 그리고 느리게 사는 삶이 주목받는 시대. 걷기 여행 활성화를 위해 정부가 코리아 둘레길을 조성했는데요. 네 개의 길 중 남파랑길과 서해랑길의 출발점이 바로 해남입니다. 각각 남해안과 서해안을 따라 전국으로 연결되는 남파랑길과 서해랑길은 코스별로 해남의 보석 같은 관광지를 구슬처럼 꿰고 있습니다.
남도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달마산. 땅끝마을에서 시작된 남파랑길은 산 아래 천년고찰 미황사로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천왕문이잖아요. 네. 천왕문 좌측에 가면 달마고도 시작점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가보실까요?
예.
네.
달마고도는 고려시대부터 산속 암자들을 연결하던 수행의 길과 땅끝마을 사람들이 이용하던 오래된 옛길을 되살려 놓은 건데요. 중장비 없이 사람의 손길로만 단장한 친환경 둘레길입니다. 남파랑길 중 최고의 명품길로 손꼽히는 이곳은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를 안겨줍니다.
달마고도의 이 삼나무길은 힐링 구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들숨 날숨도 하고 또 나 혼자 있을 때 사색의 어, 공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이, 지금 여기 삼나무길입니다.
이 길이 이제 양쪽으로 튀어가지고요. 바람골인 것 같아요. 여기가 바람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그 느낌까지도 있어서 더, 더더욱 좋습니다.
산중턱 너덜길에는 기암괴석들이 병풍처럼 둘러서 있는데요.
진짜 장관이죠?
진짜 그림이잖아요, 그림. 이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 이제 정말로 그림 같은 풍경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림입니다.
이 보시게 여기가 성계인가 불계인가. <laughs>
너덜은 돌무더기를 뜻하는 말인데요. 수천 년 동안 거대한 암벽들이 흘러내리면서 만들어진 것이죠.
달마산에 한 이십 군데 정도 있는데 이렇게 큰 너덜이 있는 곳은 이제 크게 한 네 군데 정도 있어요.
그럼 그 네 군데를 전부 다 달마 고도를 걸으면서 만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어, 어.
너덜길에서는 산줄기 사이로 시원하게 펼쳐지는 들판과 마을의 풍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만 명의 부처가 있는 산이라 해서 만불산이라 불리기도 했던 달마산.
와.
산 허리를 따라가다 보면 길은 달마산 봉우리 중 가장 높은 도솔봉으로 여행자를 안내합니다. 이곳에는 작은 암자가 터를 잡고 있는데요. 해남 팔경 중 으뜸인 도솔암입니다.
와, 눈이 그냥 트입니다. 눈이 트여. 가슴도 확 트이고, 이 바위들 진짜 하나하나가 깎아지는 듯한 바위 정말 장관들인데, 그것도 이 넓은 바다를 배경으로 있다 보니까 더더욱 멋진 것 같습니다.
마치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절벽 끝에 올라앉은 암자는 미륵보살이 머문다는 도솔천을 저절로 떠올리게 합니다.
도솔암이 전국에 많습니다.
그렇죠.
예, 여러 군데 있는데 대략 보니까 한 삼십여 군데가 검색이 돼요.
응. 응. 네.
도솔이란 이름이 말 그대로 극락을 가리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도솔다운 암자가 여기다.
그렇죠. 응.
멀리 다도해의 풍광까지 발 아래 두고 서 있노라면 복잡한 세상도 그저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이 달마고도길을 걸어보니까요, 실제 뭐 이 달마산의 역사, 문화, 생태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걸으면서 이 발걸음도 행복하고 몸도 행복하고 머리까지도 참 상쾌한 그런 정말로 명품 중에 명품길이 달마고도길이구나.
숲길을 내려와 이번에는 서쪽 바다가 함께 걷는 서해랑길로 들어섰습니다. 해남 안으로 좀 더 깊숙이 다가설 수 있는 길이죠. 서해랑길 십삼 코스가 지나는 바닷가 포구마을. 이곳에는 시대의 스승이자 큰어른이셨던 법정 스님의 생가터가 조성돼 있습니다. 무소유의 가르침을 남겨두고 떠난 스님처럼 단출한 생가. 빈 의자가 여행객을 맞이합니다.
스님이 살아생전에 이 땔감 중에서 땔감 중에서 쓸만한 이 목재를 가지고 의자를 직접 만드셨다고 그래요. 불이라면 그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조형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법정 스님의 체취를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생가터 한켠에는 법정 스님의 사진과 유품 등이 전시된 마을 도서관이 마련돼 있는데요. 법정 스님의 말씀과 가르침, 그리고 맑고 향기롭게 살아오신 행적들을 차분히 들여다보며 삶의 지혜를 얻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아무것도 갖지 않을 때 비로소 온 세상을 갖게 된다는 것은 무소유의 또 다른 의미이다. 저는 법정 스님을 생각을 할 때마다 정말로 스님답게 살다가 스님답게 가신 분이다. 진짜 스님이시다. 이 생각이 절로 납니다.
목포구 등대는 서해랑길을 따라 걸을 때 꼭 한 번쯤은 둘러보기를 추천할 만큼 역사가 있는 등대인데요. 해남 땅에 서 있는데 이름에는 왜 목포 지명을 쓰게 됐을까요?
목포구 등대, 목포 입구에 있는 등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초에 지금 만들어진 거니까 백십 년이 넘은 현재는 지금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 등대입니다. 이 구등대는 이제 현역에서 일단 은퇴를 했습니다. 은퇴를 했고 지금은 신등대가 현역으로 이제 뛰고 있죠.
화원반도 끝자락에 위치한 이곳은 이십여 년 전 범선 모양의 현대식 등대로 탈바꿈했는데요. 해양 문화공간으로 개방하고 있어 관광객들의 발길도 끊이지 않습니다.
와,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괜찮아가지고 노을도 괜찮을 것 같고 음. 날을 잘 잡으셨네요.
예. <laughs>
등대는 백 년 넘게 저물어가는 바다를 지켜보며 목포항을 들고 나는 배들이 좁은 수로를
있잖아요. 뭐 비행기 항공표지, 항공표지가 있지만 그거 다 똑같은 거예요. 미리 약속, 이제 약속.
그럼 여기는 이제 바다 위에 도로다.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 도로 배가 다니고 있고.
네, 그러니까 바다의 도로를 이제 항로라고 그러거든요.
아. 예, 예.
예, 등대불이 깜빡하고 넘어가는데 그 시간이 오 초예요. 배들이 항해를 하면서 이 등대 불빛 주기를 확인을 하면은 이게 어느 등대를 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아, 예.
인생의 바다를 건너는 이들도 길을 잃지 않도록 목포구 등대는 마음의 위안이 되어줍니다.
점점이 떠 있는 이 섬들 사이로 또 바다 너머로 해가 넘어가고 그 앞으로 지금 바, 배들이 왔다 갔다 하고 바다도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우리의 인생도 아니면 또 오늘 하루 일상도 저렇게 좀 아름답게 저물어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 좀 해봅니다.
해남 우수영으로 가는 들머리에서 만나게 된 골목길. 그 안에 흥미롭고도 정겨운 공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 다리미. 여기는 이제 정제자리, 부엌자리, 부엌자리 이렇게 카페로 멋있는 생활사 박물관을 꾸며놨어요. 여기 한번 봐보실래요? 이거 완전히 옛날 골로입니다. 음, 주판, 다리미 할 것 없이 이것저것 정말 재밌는 공간이에요.
옛 정취가 물씬 묻어나는 카페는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으로 조성됐는데요. 마을 주민들이 바리스타가 되어 함께 꾸려가고 있답니다.
폼이 딱 어울리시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야, 시원한데요?
거기에서 중점적으로 젊은 층을 위해서 해남군하고 모든 우리 해남군이 또 솔선수범해야.
색다른 빈티지 감성 카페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 이곳은 우수영을 오가던 뱃사람들의 쉼터였습니다.
그리고 또 명량대첩비도 가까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여기가 지금 옛날 여관 자리죠?
예, 예, 여기가 지금 한, 한 팔십 년 이상 된 음. 여관인데, 옛날에 뭐 중국 어선들도 많이 탔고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여기가 뱃머리라고 해가지고 먼저 선자, 머리 두자 써서 선두 마을로 예, 지명, 예, 예, 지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아, 먼저 선자, 배선자 아니고요.
오래된 여관방들은 이제 마을 주민들과 우수영 오일장에서 상인들의 삶이 머무는 생활사 갤러리가 됐습니다. 조선시대 전라우도 수군의 본영이었던 마을답게 이순신 장군의 방도 마련했습니다.
지역에서 뭐 골목만 이렇게 쭉 다녀버리면은 찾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조금만 해차를 하면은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멋진 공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해남의 걷기 여행길은 마침내 역사의 바다와 마주하게 됩니다. 물이 울며 돈다는 울돌목. 물살을 뚫고 이순신 장군의 호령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이쪽에서 이제 일본군들이 순풍 이 물결을 그대로 타고 여기 백삼십삼 척이 뒤에 이제 본진까지 놔두고 백삼십삼 척이 이제 밀려오는 거죠. 순풍을 타고 그대로 오는데 이순신 장군은 이제 여기에서 맞는 거고, 이순신 장군은 이제 여기에서 대치를 하고 있다가 나중에 물살이 바뀌는 그 순간을 이용해 가지고 전세를 역전시키는 세계 해전사의 길이 길이 빛날 그 명량대첩의 현장입니다.
강강술래를 하듯 둥글게 만들어진 스카이워크에서는 왜군을 집어삼킨 거센 물살 위를 거닐 수 있습니다.
이 회오리 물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섞여가지고 정말 실감이 납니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좀 현기증이 나요. 멀미하려고 그래요. 그 정도로 물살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불패의 신화가 된 충무공의 정신이 깃든 바다. 지금도 여전한 바다의 울음소리는 명량대첩의 감동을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예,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순신 장군 같은 마음으로 한다면 우리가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애들한테 꼭 어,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명량대첩 전시관 또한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과 당시의 칠 년 전쟁을 보다 입체적으로 체험하고 싶다면 꼭 들러봐야 할 곳인데요. 흥미로운 볼거리와 이야기거리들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말로 이렇게 글로만 표현됐던 거 아니면 화면으로만 봤던 거를 제 눈으로 직접 보니까 실감도 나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 전시실은 정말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요.
해남과 진도를 가로지르는 바닷길 위로 최근에는 새로운 하늘길이 열렸습니다. 국내 최초로 역사의 현장에 개통된 해상 케이블카입니다. 신비롭고 웅장한 울돌목 해협을 파노라마로 감상할 수 있게 된 거죠.
이 아래로 지금 물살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이제 회오리를 치니까 명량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천천히 오다 보니까 이 바다를 차분히 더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수영 맞은편 언덕에 서면 명량대첩의 승리로 지켜낸 평화로운 삶의 풍경이 더욱 벅차게 다가옵니다.
아무리 이순신이 이제 훌륭한 장수라고 하지만은 혼자 싸울 수는 없는 일이고요. 이 지역 모든 주민들이 다 같이 싸운 싸움이었다. 그래서 이 지역 주민 모두의 승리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희망의 시작, 땅끝 해남. 한 걸음 가다 보면 자연을 만나고 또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역사와 문화를 마주하게 됩니다. 한반도가 시작되는 곳, 해남의 길 위에는 이렇듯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게 하는 설렘이 있습니다. 바쁘게 사느라 놓치고 지나쳤던 삶의 여유를 되찾게 하는 힐링이 있습니다.